안녕하세요. Goldencloud Crypto 주드입니다. 저는 암호화폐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코린이고요. 저만의 일기장이라고 생각하고 1일 1영상 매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은 기본적으로 엘리어트 파동이론, 매물대 및 거래량을 기반으로 굉장히 주관적 해석을 한 영상이고 매수, 매도 추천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여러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 12월 17일 현재 호주 시간 오후 6시 51분이고요. 일단 FOMC라는 큰 산 하나가 지나갔고 리뷰를 한번 해보자면 가장 큰 포인트였던 금리 인상에 대해서 금리는 0%를 유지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테이퍼링 속도는 2배 올려서 3월에 마무리하기로 했고 세 번째로 점도표에서 2022년에 금리 인상 3번을 하자고 투표한 FOMC 위원들이 많았다는 점, 그게 좀 걸렸고, 네 번째로 인플레이션은 팬데믹과 서플라이 문제만 해결하면 해결될 것이다 라고 했던 이것들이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닐까 싶고, 시장에서는 일단 경제학자들이나 블룸버그나 CNBC 등에서 예측했던 수치대로 나왔다는 부분에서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크게 반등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금리 인상을 3번까지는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업률도 그렇고 사실 내년에 있을 중간 선거도 있고 그래서 3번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완전 주관적인 저의 견해입니다. 일단 매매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구간이 FOMC 이제 회의 시작할 딱 그 당시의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는 매매하지 마시라, 포지션 없으신 분들 잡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매매를 조금 했습니다. 어떤 구간이냐면 1분봉으로 보시면 이 구간이에요. 저는 여기서 ABC를 받고 한 파 더 올리면은 숏을 잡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숏을 잡았던 구간이 이 구간이고요. 여기서 숏을 잡아서 이 밑에서 반을 팝니다. 반 익절을 한 이후에 나머지 반을 여기서 본절이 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숏을 탔습니다. 반을 익절한 구간이 이 구간에서 반을 익절을 했고요. 나머지 반을 여기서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5%를 반에 반을 판 거죠. 나머지 25%를 제가 쭉 가지고 있다가 어제 제가 차트를 한 번도 안 봐가지고 여기서 본절이 나왔어요. 어제 저녁에 제가 차트를 안 봐서 포지션을 잡지 못했는데 제가 만약에 어제 차트를 보고 있었다면 저는 이 구간에서 숏을 잡았을 겁니다. 그리고 손절을 여기로 잡았을 겁니다. 제가 이런 구간에서 숏 포지션 잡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 못 잡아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매매는 이 정도가 끝입니다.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면은 제 메인 관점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저점 깨고 한번 더 내릴 것 같다. 사실 어제 제가 FOMC 보면서 이거 진짜로 조정이 끝난 건가? 라는 생각을 사실 하긴 했어요. 그래서 혹시 이 그림으로 가는 건가? 하긴 했는데 아직 여전히 이 그림도 가능하지만 사실 저는 아직도 여전히 이 관점을 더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counting을 한번 해보자면 A, B, C, A, B, C 여기가 impulse로 사실 안 보이긴 하는데 큰 시간대로 보면 사실 impulse로 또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impulse로 나왔다고 보고 저는 이 구간이 좀 더 impulse로 볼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 크게 A, B, C가 다 나왔다고 보이고 impulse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A, B, C가 나온 이후 A, B, C가 나오고 한 번 더 impulse 하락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그러면은 제가 제 counting에 끼워 맞춰보자면 W, X, Y, X, Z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요. 차트는 이 정도만 봐도 될 것 같고 내일 새벽에 암호화폐에 아주 중요한 회의가 있습니다. FOMC 회의에 이번에 암호화폐 정책에 관해서 아마 회의를 진행할 예정이라 아마 또 지금 시장이 좀 많이 침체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내일은 옐런 장관이 나와서 회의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굉장히 또 중요한 끝판대장 같은 회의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또 한 주가 다 지나갔는데 한 주 동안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수익도 좋은데 제가 항상 강조하고 말씀드리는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짧은 손절 또는 본절로 손실 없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웬만하면 매매하지 마시고 관망하시면서 시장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